이번 컨퍼런스의 첫 번째 순서 일 대일 Fireside Chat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대일 Fireside Chat은요, 코로나와 글로벌 프롭테크의 성장이라는 주제로 큐픽스의 배석훈 대표님과 집펀드의 남성태 대표님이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배석훈 대표님께서는요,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시겠는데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property 주제 첫 번째 세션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프롭테크의 생생한 현장 상황을 전달해 드릴 첫 번째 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집펀드의 남성태라고 하고요. 오늘은 어, 글로벌에서 어, 맹활약을 하고 계시죠. 실리콘밸리에서 어, 활동하고 계시는 큐픽스의 배석훈 대표님을 온라인으로 연결하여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큐픽스 대표를 맡고 있는 배석훈입니다.
네. 네, 어, 대표님 어, 소개 그리고 큐픽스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희 회사 큐픽스는 이천십오 년에 창업한 스타트업이고요. 컴퓨터 비전이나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일반 사진에서 삼 차원 공간 정보를 구성하는 이제 핵심 기술을 개발했고, 이제 이를 기반으로 이제 초기에는 그, 저 직방의 브이알 홈투어라고 온라인 가상 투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었고, 근데 그게 이제 초창기 비즈니스 모델이었는데 최근에는 분야를 확대해서 건설 시공이나 아니면 시설 관리 등에 적용할 수 있는 삼 차원 디지털 트윈 플랫폼 솔루션을 이제 그 사스 형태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미국하고 한국에 주로 한 반반 정도의 팀이 있고요. 미국은 주로 북미 지역의 마케팅 영업을 하고 있고, 한국은 영국 개발 및 이제 기타 지역에 대한 시장 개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그 실리콘밸리에서 활약을 하고 계시는 어, 좀 자랑스러운 한국인 어, 이라고 저는 좀 감히 좀 생각이 되는데요. 이 어, proptech라고 하는 이 분야가 사실 그 최근 한 몇 년 사이에 떠오른 어, 테마 또는 주제 키워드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크런치베이스에 따르면 브이씨로부터 어, 부동산 회사가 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투자받은 금액이 십 조가 훨씬 넘는다고 하고요. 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가 성장을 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저금리, 뭐 시장 유동성이 풍부해지다 보니까 사실 한국에서도 집 때문에 난리가 났지만 전 세계적으로 다 부동산 어, 아주 활황이었습니다. 부동산 시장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활황이었던 탓에 최근 몇 년 사이에 어, 프롭테크에 뭐 수십조가 어, 투자되기도 했었고요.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한 대규모 어떤 투자 또는 사회 변화가 가시화되는 게 좀 빨라지지 않았나 좀 생각이 되고요. 지금 사실 뭐 부동산 업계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뭐 가게 주인, 뭐 건물주 할 거 없이 앞으로 이제 어떤 그 부동산 영역에서는 좀 불안불안한 일들이 좀 많이 어, 생길 것 같아요. 이미 재택근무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건물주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일하러 안 나오게 되게 되는 거죠. 사무실에 나오지 않고 어 이제는 아예 회의실, 아 뭐 사무실을 빼겠다. 아예 건물을 우리는 가지지 않겠다라고 어 얘기하고 가상 공간에서 일하겠다고 하고요. 가게에 안 가고 다 시켜 먹죠. 어 물건도 쿠팡에서 다 주문하죠. 사실 그동안 부동산은 워낙에 산업 규모가 컸기 때문에 어 신기술이 나온다고 해도 뭐 유비쿼터스, 뭐 E, I 뭐 이런 키워드들 써가면서 굉장히 많은 그 어, 어떤 변화들이 있었지만 실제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변화는 굉장히 좀 느린 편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 대표님께 좀 여쭤볼 어, 내용 첫 번째 어, 키워드는요. 어, 질문은 프롭테크가 갑자기 주목받게 된 이유, 특히 코로나 전후로 주목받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proptech도 이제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 스타트업으로서 아니면 어떤 새로운 어떤 미래의 어떤 기술을 선도하는 어, 주역으로서 보는 관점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나 아니면 디지털 파괴 그런 과정이라는 것 같고요. 사실 proptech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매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ConTech이라든지 아니면 그 시설 관련에 다 아우른다면 되게 좀 방대한 분야인데, 한 가지 특징은 상대적으로 느렸죠. proptech은. 상대적으로 새로운 어떤 테크놀로지를 받아들이는 그 저항도 크고 느린데, 그 느린 게 그 이번 코로나 사태를 계기로 좀 가속화하는 건 당연히 맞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원격 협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상 방문이라든지 아니면 빅데이터 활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관망하던 스탠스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이제 기술을 도입하는 걸로 바뀐 부분이 한 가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 관점에서도 보면 이게 어느 정도는 지금 그 느리다는 얘기는 찬스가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이런 그 디지털 혁신을 지금 어, 어차피 이거는 좀 추세기 때문에 이걸 못하면 결국 생존의 문제라서 여기에 있는 기업들도 빠르게 이런 부분을 지금 적용하려고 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제 투자가 좀 더 많이 최근 들어 활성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특히나 이 실리콘밸리 현장에서 느끼는 코로나 어, 전후의 뭐 온도차가 좀 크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되는데 혹시 뭐 관련한 뭐 어떤 사례가 혹시 있으실까요?
아, 네. 한 가지 좀 생각나는 사례가 있는데요. 혹시 네슬레라는 회사 아시죠? 그러니까 굉장히 큰 글로벌 고기, 우유 만들고 에스프레소 만들고 하는 그 네슬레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그러니까 코로나 시작하고 얼마 안 있어서요. 그러니까는 보통, 그러니까 보통 그 글로벌하게 네슬레가 갖고 있는 공장이나 facility가 한 육백 군데 있는데, 거기 이제 그, 그걸 관리해야 되는 본사 차원에서는 그러니까 일 년에 정기적으로 이렇게 계속 투어를 하면서 현장 방문도 하고 하는 그런 스케줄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갑자기 임원분들이 비행기를 못 타게 된 거예요. 그죠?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를 못 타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좀 그 지금까지 해왔었던 그 전통적인 방식의 현장 방문이라든지 이게 좀 문제가 되기 시작하니까 그렇다면 이거를 좀, 어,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뭐가 있나 찾아보자 해가지고 이제 저기까지 연결이 됐고, 이런 식으로 일종의 줌 같은 건데 좀 비유를 한다면 어떤 공간에 대한 줌, 줌은 이제 비주얼한 거나 아니면 어떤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협업 툴이라면 그 공간을 좀 빠르고 쉽게 가상으로 화시킬 수 있다면, 어, 물론 이제 그 가는 것만큼 아니겠지만 거의 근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솔루션으로서 저희를 찾게 됐고, 그게 만일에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빨리, 그래서 지금은 네슬레가 어, 훌륭하게 도입해서 한 이백 군데 그 전체, 전세 공장에 도입을 했고요. 이런 부분이 있어 사실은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훨씬 좀 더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 아무래도 어, 사업 기회 자체가 커지는 만큼 또 투자자들의 관심도 어, 많아졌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도 뭐 워낙 proptech에 대한 이제 열풍이 어, 가시화되고 있, 있는데 하지만 우리보다 시장 규모가 훨씬 큰 뭐 미국이나 글로벌에서 최근 뭐 proptech 투자 사례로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그 저희 그 사전에 사실 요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근데 어 뭐 보통 이런 브이씨 펀딩 말고 아이피오까지 간 사례들 위주로 한번 좀 얘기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나눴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대표님 좀 몇 가지 좀 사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그 에어비앤비나 지금 이렇게 되게 그 consumer 쪽에서 잘 알려진 기업들은 여러분도 많이 아실 것 같고요. 근데 뭐 위웍도 있고, 근데 그거 외에 이제 그 프로코아라는 회사도 이제 아이피오에 성공을 했는데, 현재 제가 알기로는 한 십이조 정도 된 것 같거든요, 마켓 캡이. 이 프로코아는, 프로코아는 좀 생소하실 텐데, 어, 훨씬 더 그 ConTech에 가까운, 그러니까 proptech의 일환이긴 한데, 어떤 건설 과정에서의 어떤 협업 툴이거나 이슈 관리한 솔루션인데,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면서 그 아이피오까지, 어, 성공을 했고, 아마 지금 시장 가치도 계속 그, 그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코아가 한 가지 케이스일 것 같고, 아니면 그, 어, 이제 매터포트라고 해서 공간을 그 스캔하고 한 그런 솔루션 회사도 이제 스팩을 통해서 나스닥에 어, 입성을 했고요. 아니면 어, 오픈도어라고 해서 이제 그 온라인으로 어, 어떤 그 주택 매매를 하는 솔루션 업체도 어, 이제 그 아이피오에 성공을 했죠. 물론 스팩을 통해서 하긴 했지만 이런 부분이 조금 그 이 굉장히 큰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점진적으로 이제 슬슬 그 exit하는 스테이지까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회사들이 보통 사 년, 오 년, 칠, 팔 년 전에 다 시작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그 좀 더 이제 그 이 공개 회사가 되고 좀 더 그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상장 기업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좀 전에 이제 여러 종류들을 이제 좀 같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처음에 말씀 주신 이제 프로코어 ConTech, 저 컨스트럭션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건설 기술 쪽인데요. 이게 저도 이제 사석에서 사람들 뭐 얘기 나누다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 건설 기술 회사들이 좀 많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해외에서는 공사 규모가 워낙에 크기도 하고 뭐 언어, 인종, 사람들이 다 많기 때문에 그런 매니지먼트를 잘 할 수 있는 툴이 굉장히 사실 중요하고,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그 프로코어 같은 회사가 뭐 이 그 기존 협업 툴 뭐 이런 거랑 또 다른 뭐 좀 특정 뭐 또 어떤 뭐 기능들이 또 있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협업은 협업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슈를 관리하고 프로젝트 스케줄 관리하고, 그러니까 비투비 어떤 솔루션 관점에서는 일종의 그 이 크게 다른 맥락은 없는데 대신에 되게 그 건설 프로세스에 특화된 어 여러 가지 streamline된 function을 유저가 원하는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 그러니까 건설이라는 게 그렇게 간단한 프로세스가 아니기 때문에 참여하는 사람도 많고, 그다음에 하청업체도 많고, stakeholder도 굉장히 복잡한 시츄에이션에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디지털하고 그냥 주먹구구로 하던 것들을 어, 이 온라인으로 바꾸고 하는 과정을 잘 execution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보면 그 그냥 협업 툴이긴 한데 되게 그 건설 회사에 특화된 여러 가지 그 이 솔루션을 어, 잘 최적화해서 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 케이스가 약간 좀 버티컬이긴 하거든요. horizontal하게 approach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 버티컬에 요 정도의 어떤 그 이 집중으로 이 정도 성과를 냈다는 건 좀 어, 한번 그 상징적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 좀 컨택이 좀 약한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그냥 사석에서 웃으면서 얘기한 건 우리나라는 다 군대를 갔다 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만 앉아서 있어도 일 굉장히 잘한다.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런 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팀워크 이런 게 좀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시스템 이런 거를 뭐 잘 구축을 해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요.
또 여담이긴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내년 일월에 어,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하는 게 이제 발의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건설사들이 어떤 중대 과실을 했을 때 대표 이사가 형사처벌까지 받게 되는 어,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건설 과정에서의 안전 이슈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좀 더 체계적으로 자리를 빨리 잡는 또 어, 어떤 그런 좀 모멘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어, 또 그 지금 뭐 현재 그 미국의 어, 직방 같은 회사가 있죠. 질로우라고 하는 그 회사가 어, 당연히 상장이 됐었고 어, 요 COVID 어, 사태 동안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뭐 부동산의 아마존이라고 불리는 질로우. 어, 근데 그 사실 그 최근에 뉴스에 이제 어, 이 질로우의 주가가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토막 나는 어떤 뭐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질로우가 어떤 사업 분야를 하나 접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의미 있는 부분이어서 제가 조금 설명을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사실 그 직방이나 아니면 이런 그 질로우 같은 회사는 서비스 회사잖아요. 근데 이 서비스 회사가 어 자본 시장에서 그러니까 어떤 보면은 이제 어 비즈니스의 본질 자체를 임대업을 또는 어떤 capital gain을 바라보는 그런 자본적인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물이 나왔을 때 아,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으로 어, 이 집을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얼마 남겠다라고 하는 거를 어, 실시간으로 어, 계산을 해서 어, 그 투자 회사가 아예 그 집을 바로 사버립니다. 미국은 어, 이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데 어, 이 질로우에서의 어떤 질로우 오퍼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어, 이 집을 뭐 한 삼십만 불에 사서 수리 조금 하면 삼십오만 불에 팔 수 있겠다라고 해서 삼십만 불을 all cash로 그냥 며칠 만에 그 꽂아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오픈도어라고 하는 회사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었고요. 근데 요 비즈니스에서 지금 질로우가 어려움을 좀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한, 어, 지금 요 이제 사업을 접게 됐고 전체 인력의 한 사분의 일 정도를 아, 지금 뭐 해고를 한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어, 지금 뭐 손실이 뭐 한 수천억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지금 그 이 어떤 비즈니스 자체의 어떤 본질적인 이슈냐, 비엠의 어떤 이슈냐라고 했을 때 또 다르게 볼 수 있는 게 비슷한 업을 하고 있는 오픈도어라고 하는 서비스는 지금 굉장히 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분기 이 분기 어 매출이 뭐 일조 오천억, 아, 일조 오천억 정도 되고 삼 분기에는 그 매출이 또 두 배 정도 늘어가지고 거의 삼조 정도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는 영역인데 어쨌든 어 미국에서 제일 큰 질로우라고 하는 회사가 그 사업 영역을 어 이제 그만두게 되면서 뭐 투자자들의 뭐 명암이 좀 아, 나뉘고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같이 좀 드리겠습니다.
어, 그 아까 이제 그 또 대표님께서 말씀 주신 이제 메타포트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메타포트는 제가 한번 좀 영상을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어, 좀 실제로 보면 어, 훨씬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Cortex, our powerful A I and deep learning neural network that automatically stitches together images to construct dimensionally accurate three D models. Once a digital twin is created, it can be customized with Mattertags, labels, and guided tours, and easily shared with anyone on any device. They can virtually view, collaborate, and engage with three D spaces. Millions of spaces of every kind have been captured, comprising billions of square feet and three D data points.
아, 네. 요 메타포트는 이제 그 어, 배 대표님께서 어, 사업적인 연관성이 좀 높은 좀 사업이기도 하고 아마 가장 이 어, 업에 대해서 잘 말씀 주실 어, 분이신데, 어, 대표님 아까 요 메타포트 관련된 거 조금 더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Cortex, our powerful A I and deep learning neural network that automatically
네, 메타포트는 이 회사가 초기 창업한 데서부터 제가 계속 어, 이렇게 지켜봤고, 중간에 이제 어떤 비즈니스 사업 영역이 겹치는 부분도 있고, 경쟁 관계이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배울 점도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이 회사가 과연 아이피오를 갈 수 있냐 했는데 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좀 깜짝 놀랐고, 그 다음에 실제 지금 그 valuation이 나스닥에서 꽤 되는데 한 오조 이상 될걸요, 아마 최근에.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버블 논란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방금 말씀하신 그 질로우나 아니면 저기, 어, 오픈도어하고 비슷하게 이게 그 사실 proptech뿐만 아니라 비슷, 어, 나머지도 다 공통적일 수 같긴 한데, 자, 어디까지가 내재 가치고 어디까지가 미래에 대한 potential이고 어디까지가 어디서부터가 버블이냐, 어디서부터가 이제 그 investor 펌프질을 한 거고 한 거가 약간 조금 그 혼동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한 가지 그 메타포트는 방금 보여주신 그거가, 어, 되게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어, 잘 그 지금 확산되는 건 맞는데, 그거가 지금 그렇게 valuation이 상대적으로 어떤 매출이나 이런, 어, 퍼포먼스 대비 높다는 거는 미래가 있다는 거죠. 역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보면 이 proptech이 아직은 굉장히 초기 단계라서 무궁무진한 또 어떤 그 상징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saturation 된 과정에서의 어떤 valuation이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크게 더 커질 수 있는 potential을 열어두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사실은 좀, 어, 좋은 신호가 아닌가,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많은 게 이제 조금 나중에 뒷북이긴 한데 카테라가 외망이니까 모든 게 다 잘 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좀 냉정하게 해야 투자든 아니면 스타트업 한 입장에서도 좀 더 바른 길로 갈 수 있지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따라서 메타포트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좀 전에 그 영상에서 보신 그 면적이 이제 있을 거잖아요.
네.
그 면적을 지금 뭐 데이터로 확보한 규모가 어, 약 이억 팔천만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육삼 빌딩으로 치면은 오천육백 개에 해당하는 면적을 이렇게 데이터로 좀 쌓았다라고 하면서 그게 이제 좀 전에 대표님께서 말씀 주신 어, 그런 내용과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메타포트가 지금 나오면서 이제 메타버스로 <laughs> 한번 좀 연결을 시켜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네.
이 메타라고 하는 게 이제 한국말로는 같지만 사실 영어로는 좀 다르죠?
네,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메타포트 이야기 나왔으니까 다음 주제로 최근에 높아진 관심하고 좀 별개로 이 메타버스에 대한 뭐 대표님 뭐 개인적 의견은 좀 어떠세요?
네, 저도 이제 메타버스와 이제 디지털 트윈은 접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정의하려고 하는 건 디지털 트윈이고, 그다음에 페이스북이 지금 주도하고 있는 메타버스는 조금 다른 관점인 것 같긴 한데, 분명히 중간에 어떤 공통분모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그 뉴스를 살펴보기도 했는데, 솔직히 약간은 좀 한국에서 더 붐인 듯한 느낌? 그러니까 뭐 그 디지털 트윈도 그렇고 다른 어떤 그 새로운 테크놀로지 트렌드가 나왔을 때 오남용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미국보다는 약간 좀 온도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그러니까 저는 한국은 잘 모르겠고요. 그냥 제가 그냥 그 관, 제 관점에서 보는 그냥 미국에서의 그 움직임은 그 페이스북이 어, 그 주도를 하고 있고 다른 메이저들이 좀 이렇게 관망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그다음에 페이스북이 이, 이, 이 사명도 바꿨죠, 메타라고. 주장하는 건 가만히 들어보면 그 역시 그 브이알 내지는 에이알 같은 그 가상세계에 대한 거. 그러니까 메타버스가 과연 무슨 어, 이 마인크래프트가 메타버스냐 아니면 어, 무슨 뭐 로보 그, 그 로블록스가 메타버스냐는 조금 어, 조금 억지 끼워 맞춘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 페이스북이 추구하는 그 방향성은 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은 그 옛날에 그 오큘러스 인수할 때 제가 그 저커버그가 왜 인수를 했고, 그다음에 본인이 보고 있는 그 판타지가 어떤 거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어, 어, 피력을 했었기 때문에 여전히 그 이, 어, 포기하지 않은 꿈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조금은 좀 냉정한 시각인 게, 사실은 구글도 구글 글래스를 하다 포기했고, 마이크로소프트 홀로렌즈도 그렇게 대중적인 확산이 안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매직립이라는 여러 가지 이제 에이알, 그 브이알 관련된 테크놀로지들이 아직은 대중적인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페이스북이 이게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가 되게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구글이나 아니면은 애플 같은 그 비슷한 규모의 어떤 consumer player들이 어떻게 참전을 하고, 결국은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알 glass라든지 브이알 glass 및 쓰리디적인 space는 워낙 제가 좋아하고 그 잘 아는 그 분야라서 이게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좀 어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 여전히 조금 question은 있지만 결국 미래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어 이 결국 킬러 앱이 뭐가 나올 것이며, 그다음에 이걸 왜 써야 될 것이며, 아니면 그 여러 가지 기술적인 breakthrough를 어떻게 할 것이며, 그걸 어떻게 대중화된 솔루션으로 만들어낼 것이며, 이런 거에 대한 숙제가 좀 풀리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숙제와 potential이 다 같이 있는 분야가 아닌가. 그다음에 미국은 여전히 되게 초기 단계라서 아직은 페이스북이 나머지 그 페이스북이 아닌 스타트업이 어떻게 star player로서 역할을 할지는 좀 더 관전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때 저랑 이제 잠깐 말씀 나눴는데 어, 아이폰에서 우리가 느꼈던 그런 혁신 그런 것을 뭐 페이스북이 좀 해줘야 이 메타버스의 어떤 영역 지경이 좀 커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말씀 주셨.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개인적인 그 비유를 한다면 제가 봤을 때 그, 그 스티브 잡스는 진짜 대단한 게 그 아이폰이 나왔을 때 저는 되게 처음 나왔다고 했을 때 어, 회의적이었어요. 왜냐면 그 전에도 저는 그 멀티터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계속 이런 게 어떤 그 이 뭐 스마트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이전, 아이폰 이전에 기대를 하다가 많은 그 기업들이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과연 이걸 어떻게 풀까 봤더니 어, 이 정전기 방식의 멀티터치로 많은 그 킬러 앱을 키워냈어요. 그죠? 뭐 이메일도 그렇고 full browsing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이폰 전후가 너무나 다른 방식의 혁신을 도입을 했고, 그걸 너무나 훌륭하게 대중화를 시켰고, 그리고 너무나 훌륭하게 그거를 저기 상업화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두 개의 combination, 뭔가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킬러 앱이 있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끌어들이는 어떤 그 이 힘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밀어붙일 수 있는 어, 어떤 star player 내지는 provider가 결합이 돼야 한 단계 점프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브이알이나 에이알 헤드셋은 벌써 십 년도 넘은 기술인데 훨씬 더 넘었죠. 아직까지 그런 어떤 돌파를 못 본 상황이라서 어, 이번에, 이번에 페이스북이 어, 비슷한 류의 어떤 돌파를 해주기, 아니면 뭐 전혀 어, 기대하지 않았었던 페이스, 저 스타트업이라면 더 반갑고요. 해줄 수 있다면 어, 좋을 것, 그, 과연 그, 그 시대가 와야 결국 대중적인 어떤 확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벌써 시간이 뭐 많이 흘러버렸습니다.
네.
대표님께 어, 왜 미국에서 사업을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어, 큐픽스의 사, 앞으로의 사업 전망, 그리고 비전은 어떠신지 포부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이상하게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스타트업을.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스타트업 하겠다고 대학 졸업하자마자 했을 때는 스타트업이라는 용어 자체도 없었어요. 스타트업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에게 뭔 소리 하는지 했었는데, 어쨌든 그 당시에 이제 그 소프트웨어 쪽 스타트업을 하고 있었고, 저는 전공을 쓰리디를 했기 때문에 삼 차원 관련된 기술 기반으로 어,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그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그 당시에 그 전 세계 소프트웨어는 딱 두 종류라고 그랬어요. 하나는 마이크로소프트고 또 하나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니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무서운 기세로 시장을 다 잡아먹기 시작한 그 타이밍이었거든요. 오에스, 그다음에 뭐 워드 프로세스, 브라우저. 그런데 그 직전에 이제 한국에는 한국어 컴퓨터도 있었고 일본에 다른 이제 로컬 어, 소프트웨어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먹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느낀 거는, 아, 이게 소프트웨어 마켓은 특히 더군다나 이제 그 어떤 그 비투비 솔루션 이런 거라면 일 등 내지는 이 등이 돼야 되고 내지는 그 삼 등까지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일 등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그, 그 그룹 안에 들어가야지 사실 어떤 로컬하게 이게 그 자리를 잡는 게 되게 어, 저게 좀 위태로울 수 있다. 글로벌하게 좀 성공한 업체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렇다면 이제 좀 글로벌하게 성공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화려한 수사가 아니라 일종의 좀 생존 방식이 아니라 특히 소프트웨어에 뭔가 비투비를 한다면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냥 미국에 연고도 없고 공부도 다 한국에서 한 토종이고요. 영어도 잘 못하는데 일단 미국에서 해보자. 왜냐하면 그래야 생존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생각으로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확실히 와서 보니까 소위 이제 미국 마켓은 다른 지역하고 좀, 어, 특이한 게 첫 번째로 단일 어떤 통화권, 단일 언어권에서는 제일 큰 시장이다 보니까 경쟁이 어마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hyper competitive한 마켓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 최고 기술이 전 세계 최고 돈으로 전 세계 최고 마케팅 기법으로 이게 엄청나게 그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성공하거나 여기서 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는 얘기는 뭔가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임팩트가 있고 그만큼 value가 있는 뭔가를 검증한 거라서 이게 자리를 잡은 다음에 다른 지역으로 전파하는 건 상대적으로 쉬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 고, 그렇게 지금 <laughs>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그 글로벌 그에 도전하는 건 너무나 그 아름다운 일인데 만일에 그런 그 미국이라든지 좀 큰 시장에서 도전을 좀 준비하시는 스타트업이 계신다면 한마디로 엄청난 경쟁은 각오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한국이나 뭐 다른 지역에서 저희 솔루션을 보면 와, 이런 거 처음 봤어야지만 미국이나 이런 시장에서 고객한테 보여주면 이거 이미 어디선가 다 본 거예요 라고 반응이 나오거든요. 뭐가 다른데요? 그러니까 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 미국 고객은 다른 한국 고객보다 훨씬 더 spoil돼 있고, 왜냐하면 최고 솔루션이 항상 들어와가지고 자기 거 사라고 난리를 하니까 굳이 찾을 필요도 없어요. 굳이 내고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거기 옵션이 너무 많기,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제일 좋고 제일 싼 거 내가 고르면 되는 거지 굳이 막 협상하고 그럴 필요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좀 많이 분위기가 다르요. 그러니까 어, 그, 그게 이제 제가 그 처음 미국 오게 된 계기고, 그 다음에 좀 많은 거를 어, 어떤 좀 문화적인 차이나 이런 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도 어, 좀 체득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저희 뭐 시간이 어, 거의 좀 다 돼가지고요.
네.
네, 그 오늘 뭐 현장 또는 온라인에서 혹시 뭐 질문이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없으면은 아, 네, 오늘 글로벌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 좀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배석훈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세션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리로 이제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큐픽스 배석훈 대표님과 또 집펀드 남성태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